안녕하세요. 김코코 할매입니다. 고시원에 입실하셔서 살고 계시다가 직장을 잃거나 힘들어지게 되면 입실료 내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어디서 어떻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소 이전은 고시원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먼저 주민센터에 가셔서 도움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긴급생활자금이라고 해서 삼 개월 동안 보조해주는 정부 정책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면 위험하고 힘들 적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육십오 세 이상 되신 어르신들은 정부에서 나오는 보조가 많이 있어요. 재산상으로 없고 차도 없고 가족이 부양치 않을 때는 주민센터를 통해서 나라에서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을 타주시, 타면 됩니다. 고시원에 사시면서 주소 이전은 필수입니다. 주소 이전을 해놓으시면 본인한테 이득되는 게 많아요. 첫째, 의료보험이 감면됩니다. 일 인 가구 해도 훨씬 많은 금액이 오만 원이 넘는 금액이 나오는데 고시원에 계시면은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시원에 살면서 집이 없으신 분들을 위하여 나라에서 엘에이치공사를 통해서 집을 임대주택을 주는 그런 기회가 있어요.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고시원에 사시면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은 또 설날이든 추석이든 명절 때마다, 어, 음식을 배달해 주시고, 그리고 간간이 국하고 반찬을 날마다 갖다 주시는 그런 기회도 있어요. 힘들게 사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고시원에 살면서 수입이 적으신 분들을 위하여 고시원비를 나라에서 보조해 주고 있어요. 주민센터에 가셔서 본인의 사정을 얘기하시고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음번에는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